뭐야, 엄마? 엄마 뭐야? 엄마 보여? 봤어? 됐어?
아빠 이거?
응, 리율이 신고 싶어.
아빠는 그려주고 오빠는 땡들이고 나는 구두 땡들이고. 안녕 친구들. 뽀용뽀뽀뽀뽀. 따따 오다다다다. 엄마 폰이라서 큰 거야?
응. 다시 먹어. 안녕하세요.
야.
머리 묶을 걸 그랬나?
아니.
괜찮아?
응.
아빠 근데 일찍 가도 늦게 도착하지 않아?
맞아. 3시간 정도 걸릴 거야.
이제 우리 어디 갔다 왔었지? 우리 어제 안 먹지.
응. 자, 안전벨트 매셨나요?
아빠 물 있어?
물 없어. 자, 그럼 출발할게.
그럼 어떻게 가? 뭐 어떻게 오라고 하는 거야? 길이 너무 복잡한데 이거? 표지판 길. 번호판은 아빠가 가려줄 거지?
응.
그러다. 간식 많고. 나 그동안 이것밖에 안 먹고 있었어.
연 앞에?
저거 뭐야?
그냥 조형물?
잘 먹자. 무지개
뭔데?
해가 저렇게
오, 딱 이쁠 때 왔네. 그지? 와, 근데 이쁘긴 하다.
겨울가에
개울가에 갈매기 100마리.
<laughs> 겨울가에 갈매기 몇 마리? 아, 저기 갈매기. 아, 진짜 100마리 맞네.
엄청 많지?
100마리 맞네.
혼돈이다, 정말. 혼돈이다.
곰다리 내게 대달.
<laughs> 참새 한 마리.
어?
참새 보고 놀란 거야, 지금?
아니야, 참새 세 마리야.
아니, 니은이가 놀란 거야. 가져올 걸.
두 마리가. 참새 두 마리가 해운대다가.
50.
오, 맞췄다, 맞췄다, 맞췄다. 그렇지, 그렇지. 아, 흔들렸어, 흔들렸어. 다시, 다시, 다시.
한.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더 올려야지, 올려야지.
어.
맞췄어?
오빠.
지금, 지금. <laughs> 야, 점프 뛰면서 뛰면은, 찍으면은.
나 점프 안 뛰었어.
오.
근데 실물이 더 예쁜데? 실물은 빨개.
맞아, 슈라. 실물이 훨씬 이뻐.
저기 갈매기 또 있어.
<laughs> 근데 사진에 갈매기가.
풍경 너무 좋지?
아빠, 나 저기 가볼래. 갈게.
아빠, 근데 한 마리는 괜찮은데 약간 100마리가 날아.
에이, 쫄보들.
엄마는 비행기 타고 있나?
<laughs> 엄마?
응.
아니, 엄마도 차 타고 왔지. 왜, 엄마 보고 싶어?
응.
슈라, 저기 내려간다. 해 점점 내려가잖아.
안 보이는데?
저기 안 보인다고? 너 저기 안 보이면 네 시력에 문제가 있는 건데?
내려가는 게 안 보인다고.
천천히 보고 있어봐, 슈라.
나는 계속 계속 해가 계속 반이었다가 우리는 여기서 놀려고 하는.
안 가?
솔직히 여기가.
그래, 가자.
와, 근데 풍경 진짜 예쁘다.
<laughs> 이뻐?
그림 같아.
근데 왜 아까보다 내려간 것 같아, 해가?
오길 잘했지?
이거 뭐야?
응, 근데 왜 해가 아까보다 내려간 것 같아?
이거 뭐야? 오빠 머리 위에. 여기! 여기!
<laughs> 그냥 날파리야, 날파리.
날파리 떼잖아!
어? 저렇게 쫄보야.
나
날파리 떼잖아!
날파리야, 날파리.
근데 우리 언제 가?
엄마가 천천히 오래. 엄마 좀 놀게 냅둬야지.
우리도 거기서 놀아야지.
어디 가서?
거기서.
거기 엄마 회사 사람들이랑 놀고 싶어?
솔직히 딱히 놀 게 없네?
그래, 딱히.
나도 한번 봐봐.
와, 리을아, 너 운이 되게 좋았어.
왜?
사진 찍고 있는데 불이 들어왔잖아.
오, 역시 7월 7일생. 잘 안 보여.
<laughs>
난 보이는데. 그냥 이렇게 생겼어. 그냥 이렇게.
당연한 거 아니야?
자, 이제 엄마를 데리러 가보자.
아빠, 근데 왜 저거는 카메라.
응, 차 타고 가야 되지. 차 타고 가야 돼?
응, 근데 가다가 만약에 바다 있으면은 바다에서 좀 놀다 가자.
응. 기분 아주 좋아.
뭐라고?
기분 아주 좋아.
카메라 보면서 얘기해줘.
기분 아주 좋아.
<laughs> 너도, 김리을, 너도 엄마 닮아서.
아빠, 여기 아니야.
그래, 일로 가면 돼, 슈라.
<laughs> 오빠가 갑자기 이렇게 하다가 잠바를 벗었어.
잠바 벗으면 안 돼.
<laughs> 뭐해? 뭐해?
가세요.
아, 나도.
야, 이제 뒤에 타. 리을이가 왔으니까. 자, 문 닫을게. 엄마가 어디 있을 것 같아?
엄마? 아, 빨리 엄마 찾으러 가고 싶다.
엄마 더 논대.
응. 응, 그럼 엄마 딱 한 번만 보고.
엄마 딱 한 번만 보고 올 거야?
응.
안 돼.
엄마 보고.
그냥 엄마가 어디 있는지만 보고 오자.
응.
알았지?
몰래?
어, 몰래.
알겠어.
엄마 알면 안 되니까. 그러면 엄마 지금 워크샵 하고 있는데 방해할 수도 있잖아. 그치?
아니면 집에 오고 싶은가, 아니면 우리 보고 싶던가.
맞아.
아빠 돌이 빛나고 있어. 그네도 빛나고 있어.
돌이 빛나고 있어?
그네도 빛나고 있어.
응. 무슨 힐링 뭐였거든?
햇님?
<laughs> 햇님 말고 힐링.
힐리?
응, 저 앞인가? 더 가야 되나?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매니큐어 발랐다고?
매니큐어 발랐다고?
응. 원장님이 발라줬는데 좀 떼져가지고 뗐어, 이렇게.
아, 그거 원장님이 발라주신 거야?
응.
되게 이쁘게 발랐네?
근데 파란색은 안 나오다고 빨간색만 발라줬어.
그랬어?
아빠 안 보이면 여기 내 빛으로 사용하는.
아, 여기네. 여기까지 차를 끌고 와야겠다. 여긴가 보다. 더 힐링.
엄마 빨리 보.
온 거 얘기하면 안 돼요? 네. 아, 여기구나. 아, 우리 차 끌고 오자, 그럼 뒤라.
응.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우리 온 거 알면 제대로 못 노니까. 차 끌러 가자. 여기다 차 대놔도 되겠다.
응. 엄마 어디 있는지는 오빠랑 같이 보고 싶다.
<laughs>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응. 아, 지금은 보고 싶어.
지금은 안 돼. 그럼 엄마 안단 말이야.
아, 차 끌고 먼저 보게?
차 끌고 먼저 오자.
차 끌고 보게?
응, 어디 있는지 알았으니까. 그냥 오빠 혼자 있어야 되잖아.
응.
오빠 혼자 있으면 또 심심할 거야, 그지?
아니, 외롭고 심심하고 그래.
외롭고 심심하고.
근데 현지우가 밤에 좀비 안 나오는데 밤에 좀비 나온대.
좀비가 어디 있어? 아, 좀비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게. 응. 근데 세상에 좀비는 없지 않아?
세상에 좀비는 없지. 가끔 꿈속에서 나오잖아, 리오린?
아닌데?
꿈에서 안 나와?
응.
저번에 좀비! 하면서 일어났잖아, 리오리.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응.
응. 어, 차 저기 있다. 뭐가 떠져 있는 거 아니겠지? 아, 그냥 손잡이 <laughs> 떠져 있는 것처럼 보였어.
손잡이가?
응.
천천히 걸어도 돼, 리오라. 다리 아프다며.
응. 너무 천천히 말해.
자, 그러면은 차를 타고 저 앞으로 가자.
차 끌고 엄마로 엄마.
엄마 있는 데는 찾았어. 뭐야, 엄마? 엄마 보여? 엄마 보여? 봤어? 됐어? 됐지?
잘 보인다.
잘 보여? 여기서도 보여? 거기는 안 보일걸?
아니, 여기 말고 저.
너네가 자리 잡은 거야? 별로 안 졸려? 배는 안 고파? 빵 가져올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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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근데 오빠, 우리 저거.